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오늘은 탤런트 김승수 씨 나이가 올해 52살인데 언제쯤 결혼할 수 있을는지, 예, 이름감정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네, 네. 나이가 52세라.
예, 예.
인연법에는 일찍 들어오는 사람이 있고, 뭐, 좀 30대 후반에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, 그죠?
예.
또 이제 말년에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. 그 말년이라는 이야기는 뭐 50이 넘어서도 들어올 수도 있어요.
예.
근데 원론적으로 이제 인연의 값이 있느냐, 없느냐. 그러니까 부인을 맞이할 수 있는 내가 준비가 되어져 있느냐, 없느냐가 문제겠죠.
예.
근데 이 친구는 그 성격 자체가 타고난 그 어떤 DNA가 굉장히 이제 자존심도 강하고 또한 어떤 그 남을 배려하는 마음도 굉장히 강한 만큼은 틀림이 없습니다.
음,
그래서 이제 여친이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여친은 여러 번 있었을 거예요.
예.
누구든지 뭐 보통 우리가 젊었을 때는 이제 여친을 한두 번 다 만날 수 있잖아요. 그죠?
예.
그런데도 그때 만났던 그 여친들이 내 부인으로 와 닿지 않고 결혼 생활을 할 수 없었던 그 이유가 하나가 있더라는 겁니다.
음,
이 친구 사주계를 분석을 해보는 것 같으면 분명히 여친은 있어요. 그런데 그 여친이 왜 나와 인연이 없느냐라는 거죠.
음,
여러 가지 어떤 분석들이 있겠습니다만은 김승수라는 이름을 딱 두고 보게 되는 것 같으면은 일찍 중년 때도 들어오지는 않는다는 뜻입니다.
음,
아마 55세 이후로라야 아마 그 운명의 배우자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.
음,
그것은 아마 결혼할 수 있는 그 배우자는 아마 2025년 한 11월 정도에 나타날 것이다.
음,
그렇게 제가 이름을 보고 예측을 한번 하게 됩니다.
음,
근데 그 배우자를 만나게 되는 것 같으면은 아주 신뢰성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배우자고요. 화의 기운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밝은 배우자는 될 것이다.
음,
아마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. 단 내가 마음을 먹느냐 안 먹느냐에 따라서 또 틀려져요. 그런데 이때는 자기가 정말 결혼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아마 먹게 될 겁니다.
음, 음.
결혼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.
네, 원장님 고맙습니다.